꽉 막혀서 닫혀 있다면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제가 영성 테라피를 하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느낌이라고 하는 이 감옥을 제가 깨뜨려 줍니다. 근데 그것은 그냥 이렇게 이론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긴 시간을 저하고 이제 지내봐야 됩니다. 그럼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깨달아지는 시간이 오게 돼요. 그래서 오, 이건 내가 내 생각 속에 갇혀 있었구나를 깨닫고 나는 순간 여러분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요. 내가 만든 내 생각의 감옥 속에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살았다는 거죠. 그게 너무나 너무나 불행한 겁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각자 나름대로의 생각의 감옥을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의 감옥에 갇혀가지고 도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 생각의 틀을 다 깨버려라. 새로운 시대가 왔다. 여러분, 생각의 틀을 깨버려야 돼요. 새로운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막 보내주는데 우리가 이제 실사원이 줌으로도 온라인으로 하는 게 있어요. 그 온라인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굉장히 저도 당황스럽고 뭐 전혀 할 줄을 모르니까요. 그래서 이걸 몇 명으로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그러면은 우리끼리 그냥 소곤소곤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한 30명만 이렇게 받아갖고 해야 되겠네. 처음에는 모르니까 그렇게 이제 그럼 한 30명 할까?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가 그걸 고집부리고 30명만 합니다 이랬다 그러면 여러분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가지고 이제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처음 하는 새로운 길을 가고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지금 줌으로 하겠다고 온라인을 열었는데 사람들은 자꾸 들어오는데 저는 또 이거 할 줄도 모르고 제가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묻는 거죠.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가치 부여를 해줬어요. 우리끼리 얼굴 볼 수 있는 요 수준에서 한 20, 30명끼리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되지. 그 이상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뭐 이런 생각을 저에게 영향을 주도록 하는 말들을 자꾸 저한테 넣어주는 거예요. 이건 한 번도 내가 해본 게 아니고 뭐 답이 없으니까 최고의 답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제 답을 주시는 거예요. 너에게 제한 없는 시대를 열었다. 그러므로 제한 없이 받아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들에겐 미안하지만 내가 일단 들어오는 대로 다 받아봐라. 그거 했어요. 그랬더니 막 봇물 터지듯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뭔가 지금 이 시대에 부족하지만 저를 통해서 이 성령의 불을 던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뭔가 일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봐요. 바로 앞에가 여러분 동사무소야.
제가 내 생각에 붙들려 있었다라고 하면 절대 이거 못합니다, 여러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제 생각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갔어요. 하나님, <clears throat> 저 이런 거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요, 코앞이고 주차장도 없고 아버지 이거 어찌 했을까요? 그러고 막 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 그런데 성령님께서 내게 또 답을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는 데까지 가보자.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은, 모험하지 않는 자는, 도전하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다. 할렐루야. 도전하는 데는 그만큼의 대가 지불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얻는 것이 더 많이 있다. 뭐 이런 걸 저에게 깨닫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해보자 한 거예요. 했더니 이렇게 되잖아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내 생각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은 여러분 어떤 도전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이렇게 말하죠. 완고하다 그래요. 그 완고함이 넘어가면 여러분 강팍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계속 강조해야 되니까 소통이 안 되면서 강팍해지는 거예요. 근데 강팍해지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징계해버려. 어디까지? 10가지 재앙이 와가지고 마지막 가장 소중한 것을 잃게 됩니다. 바로가 여러분 마지막 10가지 중에서 가장 마지막이 장자를 쳐버리잖아요. 근데 계속 성경은 이렇게 말해. 내가 저를 강팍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저를 강팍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저를 강팍하게 하였으므로. 그럼 강팍해지는 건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생각의 틀을 깨뜨리지 않는 거예요. 강팍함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베드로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 그래, 가증한 이 음식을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버려라. 우리는요, 너무나 많은 편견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거든요. 아유, 안경 쓴 사람은 재수 없어. 어? 뭐 이런 식의 편견, 그죠? 그러면서 그 편견으로 사람을 바라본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선지식들 버려야 되고요. 잘못된 편견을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뒤로 넘겨보시길 바랍니다. 25페이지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구체적인 인도를 바라고 있다. 하나님이 하늘에 무엇을 쓰시거나 아니면 환상 속에서 말씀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음성 듣기를 원하지만 성령이 강하게 역사했던 초대교회도 드물었던 것이다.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고 하면 하나님 나를 다리라도 분질러 갖고 내가 너를 쓴다 막 이렇게 막 강하게 하셔야지 왜 그렇게 안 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그런 사건 여러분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뭔가 신비로운 것들, 초자연적인 것들을 너무 많이 구하고 있습니다. 이미 성경에서 답을 줬는데 이 성경은 믿으려고도 안 하고 읽지도 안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 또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갈 바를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해서 환상이나 꿈을 사용하신다. 그러나 그것 또한 한 장면에 불과하다. 그 환상이나 꿈은 우리로 하여금 그것에 대하여 숙고하게 하시고 그것을 보이신 의미를 깨닫게 하신다. 그것은 몇 년 후가 될지 모른다. 그러나 분명히 될 일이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내하도록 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것이지 목적이 결코 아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꿈이 목적이 아닌 거예요. 꿈을 가꾸지 말고, 밤에 자다가 꾸는 꿈을 가꾸지 말고 내 현실에 주어진 땅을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알아듣습니까? 그런데 대다수 많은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요, 본론 들어가기 전에요, 어떻게 해가지고 와가지고요, 꿈을 꿔가지고요, 환상이 어째가지고요, 저째가지고, 이게 더 많은 시간을 가는 거예요. 저는 기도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너무 신비를 쫓아가구나, 너무 신비롭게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고 있구나, 소설을 쓰고 있구나, 이걸 전 너무 많이 발견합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해주셔. 가끔 환상 보여줘. 가끔 뭐가 있어. 근데 여러분, 그게 답이 아니에요. 그냥 그거는 참고하시라는 거야. 참고. 할렐루야. 답은 여기 있어. 답은 여기 있어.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 신비한 거 쫓아가지 마십시오. 아멘. 제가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안타까웠던 게 그거예요. 이분들은 너무나 어떤 이상주의자들이구나, 신비주의자들이구나, 이런 걸 제가 느끼는 거예요. 예. 저는 너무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그게 꿈 얘기입니까? 진짜 얘기입니까? 내가 이런 걸 꼭 물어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이라고 하는 시제 아래 바닥에 땅을 딱 여기다가 다 발을 딛고 있어야 돼. 너 있는 곳에서부터. 아, 제가요 앞으로 이렇게 될 거, 그건 앞으로 될 일이야. 지금 너의 위치는 뭐야? 지금 너의 형편을 말해봐. 막 자기 얘기를 할 때 막 앞으로 어쩌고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해요. 가만히 듣고 있다. 지금 당신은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얘기하세요. 교회 직분은 뭐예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지금 충성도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최선을 다하지 않는데 무슨 나중에 뭐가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과거에 최선을 다한 것들에 대한 열매인 걸 믿으십시오. 오늘 우리가 고난 속에 있어 네가 과거에 보낸 시간들에 대한 열매야. 과거에 네가 어떻게 보냈어? 여러분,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 멋진 과거의 추억이 생기고요, 아름다운 미래는 저절로 오게 돼 있어요. 저절로 온다니까요. 아, 저 보니까 그래요. 제가 그냥 하룻밤에도 설교 10편씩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그냥 책 열심히 읽고 막 기도하고 뭐 별로 싸돌아다니는 일 없고, 날마다 뭐 사역에서 사역, 뭐 사역 일 중독자지 뭐. 사역이 저는 또 이 강단이 내 놀이터야. 여기서만 열심히 놀고, 이렇게 살았어요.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여러분 긴긴 시간을 그렇게 살았어. 별로 저는요 관광 이런 거 저 안 갑니다. 그리고 취미가 없어. 어디 가고 싶어 그럼 부흥회 어디 잡아갖고 그거 한번 갔다 오면 되는 거지 뭐. 다 굳이 돈 주고 어디를 가야 돼. 시간이 아깝고 별 그건 나하고는 뭐 관심 바뀐 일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내가 하는 일에 열심히 살았어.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유튜브를 터뜨려 줬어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기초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이면 매달 이렇게 터뜨릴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못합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연단 속에 기초 실력을 다져놔가지고 그냥 우리는 그냥 막 할 수 있어. 계속 할 수 있어. 체력적인 기초 실력에 뭐 기본기가 <laughs> 원체 탄탄하게 하나님이 해주셔가지고. 근데 그 기본기가 뭐로 됐을까? 연단 속에서 된 거지. 연단 속에서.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면서 된 거지. 여러분의 인생의 어려운 과정에 절대 도망가지 마세요. 절대 중간에 여러분 자퇴하지 마십시오. 꼭 졸업하셔야 돼요. 절대로 어려운 과정에서 여러분 도망자 되지 마십시오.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그 과정을 통과하십시오. 할렐루야. 그럴 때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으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 준비가 안 돼. 하나님 지금 뭔가 큰 그림을 계획하고 있거든, 나를 향해서. 이 어마어마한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요 과정도 거쳐야 되고 요 과정도 이게 다 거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학교에다 우리를 집어넣는단 말이죠. 이게 이제 광야 학교야. 광야 학교에다 집어넣었어. 광야 학교에 꼭 손잡고 인도라는 게 손잡고 데리고 간다 그랬잖아. 손잡고 그냥 억지로 억지로 꼬셔갖고 하나님 꼬셔서 데리고 가는 거야. 우리를 꼬셔서 데리고 갖다 놨어. 네 여기에 꼭 졸업해야 된다. 이 인간이 꼭 중간에 자퇴를 한다니까.
그게 작품이 여러분 안 나와. 미완성 작품. 너는 그때 그 과정을 통과해야 돼. 그 과정을 통과해야 너는 이것이 나오는 거야. 지금 하나님은 말을 다 안 하지만 지금 그렇게 하고 계셔. 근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못 살고 있는 거지. 견디어내십시오. 견디어내야 돼. 참아야 되느니라. 참아야 되느니라. 도망치지 마세요. 공동체에서 도망가지 마세요. 여러분, 철로의 레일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탈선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견뎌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어떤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이 오게 돼 있어. 그 시간에 여러분과 제가 멋진 작품으로 쓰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